세계 3위 D램 생산업체인 미국 마이크론이 화웨이 판매 허가를 받지 못한다는 소식에 세계 반도체 시장 전망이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지난 6월에서 8월 매출이 60억 600만 달러에 달해 지난해 같은 기간에 48억 7천만 달러보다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호실적에도 시장 반응은 부정적입니다. 마이크론이 다음 분기 실적은 악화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놨기 때문입니다. 이유는 지난달 15일부터 화웨이 제재가 본격화된 탓입니다. 제재 발효를 앞두고 화웨이는 D램 등의 반도체 재고를 쌓아왔지만 향후 화웨이의 재고 구매가 사라진 만큼 9월 이후 반도체 수요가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산제이 메흐로트라 마이크론 최고 경영자는 제재 발효 이후 미국 정부의 새로운 판매 라이센스를 신청했지만 언제 실현될지 장담할 수 없다며 화웨이를 대체할 다른 스마트폰 판매 업체를 찾는 데까지 약 6개월이 소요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화웨이는 지난해 208억 달러의 반도체를 구매한 세계 시장의 큰 손 중 하나입니다. 이는 애플, 삼성전자에 이은 세계 3위 규모입니다. 마이크론의 부정적인 시장 전망에 D램 시장 경쟁사인 삼성전자, SK하이닉스도 타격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도 마이크론과 같이 미국 정부의 화웨이 판매 라이센스를 신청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이 자국 반도체 기업인 마이크론의 라이센스는 불허하면서 경쟁업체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라이센스를 내줬을 리가 없습니다. 지난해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부와 SK하이닉스 매출 중 화웨이 비중은 각각 6%, 15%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이크론에 앞서 미국 인텔과 AMD는 일부 반도체 품목의 화웨이 판매 허가를 받았습니다. 이 소식에 한때 D램 시장에도 마이크론의 화웨이 판매 허가에 대한 기대감을 갖기도 했습니다. 반도체 업계 한 관계자는 미국이 CPU 등의 구매는 허가하고 D램이나 낸드플래시, 모바일 AP 등 스마트폰용 제품 판매는 막아선 것으로 보인다고 했습니다. 업계에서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D램 실적 추세도 마이크론과 비슷한 상황에 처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미 상무부에 화웨이와의 거래 허가 승인을 요청한 상태지만 아직까지 허가를 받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이 업체들의 올 3분기까지 실적은 나쁘지 않지만 4분기에도 호조를 이어가는 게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D램 반도체 가격의 지속적인 하락도 부담입니다. 시장 조사업체 트렌드포스는 최근 보고서에서 4분기 서버 D램 가격 하락폭을 기존 10에서 15%에서 13에서 18%로 조정한다고 밝혔습니다. 가격이 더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반도체 업계 한 관계자는 11월 대선 이후 미국 정부가 중국과 화해 차원에서 곧바로 제재를 풀어준다면 모를까, 그렇지 않으면 최소 내년 1분기까지는 반도체 기업들의 어려움이 이어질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이상 광화문비즈통신이었습니다.